오늘 거북이들 물 갈아주는 날이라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데요. 똥을 많이 싸놨더라고요. 토끼똥, 코끼리똥, 염소똥은 아는데 거북이똥은 거북이 키우는 저조차도 자세히 본 적이 없더라고요. 거북이똥은 바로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큰 이끼 덩어리 같이 생겼어요. 색은 녹색이네요. 자세히 보기 위해서 뜰채로 떠봤는데요. 안 떠지네요.
일회용 숟가락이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바꿔서 숟가락을 이용해 떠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식사하시는 분들은 미리 죄송해요. 똥이 이렇게 물에 둥둥 떠다녀요. 물컹한 마리모 같이 생겼어요. 마리모 미안해. 자세히 보기 위해서 티슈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네. 거북이 똥은 이렇게 생겼어요. 얇고 길게 싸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뭉툭하고 동그랗게 싸네요. 저도 똥을 그렇게 자세히 보진 않았어서 이제서야 똥을 면밀히 보게 됐는데요. 더러웠다면 죄송합니다. 아! 다음엔 비파똥 보여드릴게요. 비파똥이 더 대박입니다. 이제 물 다 깨끗하게 갈아줬으니 얼른 집으로 보내주겠습니다.